증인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새해 시작을 좀 따뜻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갖는 영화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말씀하셨듯이 지난 몇 년 동안 좀 이렇게 센 영화들 그리고 그 센 캐릭터들을 하다 보니까 증인 시나리오를 처음 받아서 읽는데 굉장히 따뜻하고 뭔가 이렇게 치유받는 느낌? 그런 느낌을 받는 시나리오였어요. 그래서 이 따뜻함이 요즘 우리에게 다 필요한 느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일단 뭐 내 개인적으로는 약간 이렇게 치유받으면서 쉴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았고 또 여러분들에게 그런 따뜻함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에 임했죠. 이 시나리오를 덮고 이렇게 뭔가 숨이 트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그 전 작품들은 이렇게 숨을 이렇게 꽉 참고 긴장하고 움켜쥐고 그러고 달려왔던 것 같은데 증인을 읽고 나서는 뭔가 이렇게 숨을 쉬면서 이렇게 한번 차분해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네. 사실 이제 감독님이랑 시나리오를 읽고 미팅을 했는데 미팅할 때는 바로 이렇게 하겠다라고 대답해주면 안 되거든요.
네. <laughs> 아, 그것도 룰이 있죠.
약간 밀당을 해야 돼요.
예. 예.
근데 저는 마음 먹고 이제 만났죠.
이미.
네. 마음 먹고 만났는데 일부러 그 자리에서 감독님 잘해보시죠 이런 얘기 안 하고
그리고 언제 하셨어요?
감독님 가시고 난 다음에 <laughs> 같이 해보자라고 소식 전해드리면 좋아하겠지 이러고.
바로. 아, 이왕.
<laughs>